이 대표님께서는 여야정 상설협의체를 잘 가동을 해서 이견을 좁혀가는 그런 틀로 쓰, 쓰는 게 좋겠다는 말씀하셨습니다.
송영길 대표와의 어떤 또 당대 당의 그런 어떤 모임을 가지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대통령께서 전화를 통해서 말씀 주신 것처럼 협치가 꼭 필요한 부분이 있어가지고는 협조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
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두 당 간의 통합 논의 아니겠습니까? 사실 저희가 두 달 전에 실무협의 대표를 뽑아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국민의힘 내부 사정 때문에 지금까지 협의가 진행되지를 못했습니다. 조속하게 이런 실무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국민들께서 이 합당 과정을 또 불안한 눈빛으로 지켜보지 않게, 예, 또 그리고 또 전쟁 같은 합당이 되지 않도록, 예, 저희가 어, 저와 안철수 대표님 간의 어떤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어, 앞으로 이 합당 과정을 신속하게 마무리해서 국민들 앞에 같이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